두 가지 방식이라고 했어요. 여기서 코치님 같이 이렇게 정면으로 들어가는 거 하나, 그리고 김대성 코치님 같이 돌아 들어가는 거. 들어갔어? 그러면 처음에 낮춰줬어. 여기서 낮춰줬어. 그 다음에 그러면 뒷발이 따라 들어가면서 떠, 떠야 된다고 이렇게. 그래 머리가 이렇게 쳐박고 들어가면은 내가 일어나기 힘들어. 등 자체도요. 머리가 상대방 몸통 쪽으로. 내가 인사이드 태클 들어가면 상대방 배꼽 본다고 생각해. 상대방 몸통 쪽으로 본다. 상대방 없는 이쪽이 아니라 상대방 쪽으로 본다. 있어. 그러니까 그쪽 방향. 내가 위에 있어. 자세가. 상대방 누른다고 이렇게 서 있어. 상대방 일어나려고 그러는데 지호가 맞는 거야. 이런 거. 들어갔어. 그러니까 내가 들어가서 잡고 일어났어. 어떤 발이 먼저 일어나야 돼? 이거는 정답이 없는 것 같아. 일단 내가 좀 더 상대방을 밀 수 있고 내가 편하게 일어날 수 있으면은 그게 답인 것 같아. 적으로는 나는 이 바깥쪽 발 이렇게 잡아. 내가 바깥쪽 발이 오히려 밀고 나가면서 이런 식으로 시선 같이 이런 식으로. 내 개인적으로 나는 이 발이 일어나면서 내 이 체중이 이렇게 못 밀고 잘 안 밀리게 돼. 그러니까 이거는 연습 많이 해가지고 내가 어떻게 익히네, 익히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 바로 말 못하겠어. 그러니까 나, 나 같은 경우에 여기서 잡으면은 머리 항상 이렇게 들고 바로 이런 식으로. 내가 탁 치면 상대방 상처가 이렇게 밀릴 때 바로 그냥 이런 식으로 일어나던가. 그러면 이 발이 먼저 일어날 수도 있지. 근데 멈춰졌다 그러면은 여기서 멈춰졌다 그러면 상대가 sprawl 한다? Sprawl을 해봐. Sprawl 한다? 그러면 따라가면서 이 발이 일어나는 거지. 바깥에 발이. 이거 내가 일어난 거야? 일어나긴 일어났지. 내 팔이 펴져 있잖아. 그럼 상대방, 상대방도 자세가 되게 편하다. 붙여놓고 일어나면 나한테 붙여놓고 일어나야 돼. 처음에 기본적으로 해야 돼. 내한테 붙어있어. 그리고 첫 번째 다운. 내가 이렇게 스텝으로 밀고 가면 상대방이 어떻게 해? 안 밀리려고 버틴다고. 이때 그러면은 바깥에 있는 다리 회전하면서 발목, 발목 잡고 내 사타구니 쪽으로 당겨오면서 회전시켜야 돼. 상대방 나한테 버-, 미는 힘에 내가 바로 사타구니 쪽에 손이 그대로 회전. 회전. 그럼 자, 내가 여기 손을 이렇게 뗄 때 회전하면서 떼면은 불안하다. 그런 사람들은 여기서 그대로 회전할 때 이런 식으로 펴주면 돼. 내 사타구니 쪽으로. 아, 요런, 요런 식으로 펴주면 돼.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래서 내 사타구니 쪽으로 여기 회전할 때는 내 사타구니 쪽으로 당겨줘. 회전하면서. 회전하면서 내 사타구니 쪽으로 당겨줘. 내가 잡았는데 여기서 회전하는 과정에서 중심이 뒤로 좀 빠지면서 머리가 이렇게 빠지는 사람이 있어. 잡았어? 내가 회전했어. 머리 빠졌어. 다시 안 올라가지.
이런 뭐 손 끼고 이렇게 옆으로 가는 사람들도 있다고. 이렇게 팔 끼고 디펜스 하려고. 그 이렇게 되면은 코칭 같은 경우 오히려 이 다리 빼면서 이렇게 낮춰줘 자세. 어. 이렇게 되면 회전했어. 이렇게 여기서 다 넘어가주면 더 좋겠지. 안 넘어갔잖아. 이렇게 안 넘어가는 사람들도 있다고. 어, 다시 여기서 내가 빠르게 자 회전했는데 안 넘어갔어. 그럼 바로 다시 올려. 다 잡았어. 바깥으로 빼는 사람들도 있어. 맞고 이렇게 옆으로 가요. 이런 사람. 그럼 코치는 이 다리는 스위치 하듯이 빠지는 거야. 그대로 걸어놓고 스위치 하듯이 빠지면서 손인 거야. 머리를 눌러주는 사람들이 있어. 못 일어나게 하려고 이렇게. 이렇게. 머리 눌러주면 내가 머리 쪽에 일어나기 힘들다고. 일어나려고 그러다가 상대방이 누르는 힘이 있을 때 여기서 왼다리하고 같이 뽑아. 오히려 눌러주면 내가 밑으로 들어가. 돌아 들어가면 여기서 처음에 바로 이 다리 끌어서 여기 이렇게 올려주면 이게 제일 이상적인 거지. 가장 좋은 이상적인 자세. 이렇게 딱 잡는 거. 그러면 여기서 바로 손, 오른손 바뀌면서 여기서 힘으로 눌, 밀거나 누르려 그러면 안 돼. 그리고 그러면 여기서 잡으면은 사이드로 오른쪽으로 계속 이동돼야 돼. 이거 막아놓고 이 손 오른손으로 그냥 허벅지인데 무릎인데 막아놓고 이동돼야 돼. 그래서 들어. 이 겨드랑이가 떨어져. 돌아 들어갔는데 돌아 들어갔는데 이 다리가 안 와. 내가 챈데 안 무너져. 여기서 안 무너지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그냥 바로 손만 바뀌면서 미는 게 아니라 낮게 여기서 내가 나가주면서 뜰라 그래야 돼. 이런 식으로. 가서도 안 넘어, 안 딸려왔어. 안 딸려왔어. 그럼 바로 일어나면서 나가주고 일어나. 이런 식으로 무너져. 이런 식으로 무너져. 이런 상황에 내가 이제 할 수 있는 것들 어떻게 해야 되는지.